영도야, 너 나중에 이거 다 갚아야 된다.
아이. 아이.
영도 살쪘어, 진짜.
오늘 기분이 좋아? 시원해서 좋아? 계속 틀어줘, 에어컨?
양말 봐.
기분이 좋아요? 음.
오. 잘하는데, 김영도. 영도야, 차 탔는데 어때? <laughs> 일단 약간 긴장하신 것 같고요. 꿀렁꿀렁? 꿀렁꿀렁?
우리도 가끔씩 밖에 보고 있으면 좋겠다.
긴장했어. 영도야, 웃어주세요.
영도야.
김영도 어린이. 오늘은 정말 어린이 같군요. 생후 58일차 어린이가 맞습니까?
아빠가 나오면 갈아달라고 할 거예요. 하루 종일 잤는데 뭐가 이렇게 졸리시죠?
아이, 맛있게 먹네. 영도 맘마 먹고 놉시다. 아유, 좋아라. 또 딸꾹질한다. 아유, 아이, 좋아라. 아이. <laughs> 아이. 만세. 만세. <laughs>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우리 영도는 이렇게 30분 넘게 자고 있습니다. 미동도 없네요. 숨은 쉬고 있습니다.
그럼 갔다 옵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뿐만 아니야. 야, 야물찬디. 응? 이제 모빌 한번 볼래? 응?
<laughs> 5만 원? 너무 귀엽다. 아이고, 잘한다. 뽀뽀뽀 친구. 어이구.
좀 맞아도 돼요. 뭐 독도 아니고. 됐죠? 병도크? 지금 영호찬 거의 뭐 한.
영도는 뭐 먹을래? 에그 맥머핀 먹는다고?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눈썹으로 인사해? 안녕하세요. 약간 들어가.
대박이다, 그죠?
근데 이거 더 내릴 수 있지 않나? 영도야. <laughs> 편해. 잘 자네. 영도도 먹어.
네, 드실래요?
오. 똥똥똥똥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똥. 오.
너무 재밌어. 재밌지? 아. 바이킹 재밌지, 용도야?
잘 잤어? 잘 잤어? 어마어마한 생존이 뿌려진다고 해요. 곰 가족이 네 쌍둥이 낳았다 합니다. 근데 네 쌍둥이인데 두 마리는 주황색이고 한 마리는 연한 주황색이고 한 마리는 노란색이래요. 아주 좋은 가족이죠? 다섯 번째는 개구리 가족이 이혼하고 다시 재혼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자식분들이 많이 힘을 쓴 모양이에요. 그래도 해피엔딩이라 참 다행이네요. 선생님, 관심 없으시면 안 돼요. 이거 다 우리 생활 관련된 일이라고요.
여섯 번째면 안 해?
점점 스토리가 말라가고 있다. 여섯 번째는 꿀벌 6마리거든? 그거 가지고 좀 스토리 좀 지어놔봐.
뭘 훔쳐갔다고 하자.
선생님, 아무래도 저 녀석은 자르는 게 좋을
좀 지키고. <laughs> 아직 손 올리는 게 안 됐어.
우리 영도는 지금 똥을 싸고 쿠션에 다 똥을 묻히고 그리고 자고 있습니다. 귀여운 녀석. 영도면 영도지 영도겠느냐. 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 랄라라 딸라라 딸라라 딸라랄라라 딸라랄라랄라라 랄랄라 붕붕붕 랄랄라. 이렇게 딸꾹질을 해서야 낮잠을 주무시겠어요? 네, 쑥떡이 침실을 공개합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사실 요 방 한 켠 새 내어드렸는데요. 물려받은 이케아 침대에 여름맞이해서 모기장 하나 있고요. 요거 요렇게 해서 이렇게 덮으면은 그래도 아들이라서 용용이 담요. 요거는 보통 우리 쑥떡이 하반신 덮어드리고요. 요거는 쑥떡이 딸랑이 인형인데 요건 용 하나 양 하나 있어요. 백색 소음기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50일 사진 찍으러 가서 귀엽다고 뽑아주신 거 받아왔고요. 캠! 밤에 잘 자는지 볼 수 있는 캠이고, 그냥 이렇게 옷만 한 켠으로 정리해 두었고요. 기저귀 가리대 이거 하나 있고요. 그 옆에는 거울이랑 유축기 있습니다. 우리 쑥떡이 엄마는 잠옷을 짝짝이로 입었는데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쑥떡이가 맨날 엄마 상의에 침이랑 맘마 먹은 걸 개어들거든요. 오, 아주 귀여워요.
엄마? <laughs> 아이고.
아, 진짜 살벌하다, 턱살.
아이고.
어이, 어이.
기억이 붙잡아.
섰어요, 영도?
네.
일어났어요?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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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이 표정 봐라.
오늘 6월의 마지막 산책 영상 편지를 쓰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어저께는 엄청 잘 자주어서 새벽에 한 번만 일어났고요. 아무튼 오늘은 6월 마지막 날 산책일입니다. 좀 쑥떡씨 주무시나요? 네, 주무십니다.
카메라맨의 애환이다 이건 진짜. <laughs> 너무 어렵네 뒤로 가기가. 카메라도 찍으면서 뒤로도 걸으면서.
우리 보고 지나간 갔었는데 그래도 건너갔네.
영도에게 6월의 편지를 쓰겠습니다. 다 살았는데요. 영도군 어땠나요? 아주 행복했다고요? 6월에는 옹알이도 시작했고요. 그리고 2시간씩 자던 거를 이제 4시간까지 자는 폭풍 성장을 보여주었고, 또 밥도 5월에 먹던 거에 비해 거의 2배를 먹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리고 태어났을 때에 비해 2배 쪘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6.7kg가 되었어요. 이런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서 엄마로서 아주 이렇게 뿌듯하기도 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다음 달 되면은 100일이 되는데 그때도 잘 커주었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만 잘 자라주면 엄마는 소원이 없다. <laughs> 6월의 영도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응. 영도야, 벌써 너가 2달이 넘게 살았다. <laughs> 엄마 말 잘 듣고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영도 나중에 할머니한테 감사히 하세요.
안녕. 까꿍. 아이. 아유. 영도야.